안녕하세요. 가성비술꾼입니다. 오늘은 글렌피딕 12년, 15년, 18년 세 가지 위스키를 직접 시음하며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글렌피딕 12년부터 향을 맡아볼게요. 신선한 배향과 가벼운 바닐라 노트가 인상적이에요. 마셔보면 깔끔하고 상쾌합니다. 초보자에게 적합한 입문용 위스키네요. 이번엔 글렌피딕 15년입니다. 허니, 건과일, 시나몬 향이 올라옵니다. 맛은 훨씬 부드럽고 중후한 느낌. 셰리 cask의 풍미가 확실하네요. 다음은 글렌피딕 18년입니다. 향부터 확연히 다릅니다. 오크, 견과류, 다크 초콜릿 느낌까지. 맛은 정말 진하고 묵직합니다. 복합적인 구조가 입안을 꽉 채우네요. 이제 비교를 해보자면 12년은 밝고 경쾌해요. 15년은 균형 잡힌 중간점이 좋아요. 18년은 확실한 깊이감이 느껴집니다. 개인적으로는 글렌피딕 15년이 가성비와 풍미 면에서 가장 균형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위스키 입문자부터 애호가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조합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